결국 늦은 건가?
이름을 알려줄 수 있을까?
이름, 내 이름은
콜롬비나! 콜롬비나, 거기 있어? 콜롬비나, 이건 네가 나에게 처음으로 알려준 이름이자 내가 널 불러온 이름이야.
콜롬비나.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해. 이 이름은 너와 나의 기억과 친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어. 너도 이 이름이 좋다면.
나 찾았어? 좋아. 앞으로도 그렇게 불러줘. 내 이름은 콜롬비나 하이포셀레니아. 어,
저기요! 기도의 밤 사탕 좀 드실래요? <laughs> 기도의 밤 잘 보내세요. 아, 참. 그리고 집에 돌아오신 걸 환영합니다, 달의 신님.
환영합니다, 달의 신님. 환영합니다, 달의 신님.
환영합니다, 달의 신님.
기도의 밤의 나샤마을을 집으로 선물한다라. 좋은 생각이네.
이거야말로 콜롬비나님의 탄생지 노드크라이가 집으로서 보여야 했던 모습이 아닐까요?
네. 선물 고마워. 정말 마음에 들어.
다들 고마워. 티바트에서 가장 행복한 밤이었어.
조심히 가, 콜롬비나.
달이 우리와 이렇게 가까이 있었군. 세 달이 모두 모였으니 실험도 최종 단계로 넘어가 볼까. 세계의 이치, 생사와 시공 모두 나의 실패를 예견했었지. 하지만 티바트 원초의 힘은 애초에 하늘 왕좌의 것이 아니야. 그리고 이제 내 것이지.
안 돼. 내가 있는 한 도토리는 새 달의 힘을 사용할 수 있어. 유일한 방법은 결국 집으로 돌아가지 못했네.
콜롬비나!
고리타분한 세계 따위가 감히 나를 막으려 해!
콜롬비나.